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하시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주간 은혜 주시네. 믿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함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 한 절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아멘. 세상 불신자지만 성경에 아는 인물들이 몇 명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세, 다윗, 그리고 요셉. 이런 인물은 불신자지만 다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유명하고 어, 알려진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요셉의 인생 잘 이해되십니까? 사실 요셉의 인생은 쉽게 이해되는 인생이 아닙니다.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갔을 때, 장군에게 인정받을 때 자기 집에 편지 한 번은 보낼 수 있거든요. 그 정도 인정받았거든요, 보디발에게. 하지만 요셉은 편지 같은 거 쓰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어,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을 때 아마 장군이 노했겠죠. 감옥에 눌려겠죠. 그때 저는 생각합니다. 왜 요셉은 자기를 변호하지 않았겠는가? 장군님, 장군님이 저를 알지 않습니까? 제가 그런 사람 아닙니다. 하면은 아마 장군이 굉장히 이해했을 거예요. 자기 아내를 보고, 요셉을 보고 똑똑한 사람은 금방 이해합니다. 똑똑한 사람이 자기 아내 모르겠습니까? 압니다. 이 여자가 좀 이상하다 하는 거 모르겠습니까? 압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때 말하지 않고 감옥에 가게 되어집니다. 그거 가면 죽을 건데, 죽을 수 있을 건데 요셉은 감옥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보십시오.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이 집이 안 가고 싶었던 것도 아니고 아버지와 그 가족이 보고 싶었어요. 막 엉엉 웁니다. 보고 싶어가지고. 그러면 상식적으로 노예였을 때는 못 갔다 쳐도 총리 정도 됐으면은 자기 집에 한번 가거나 편지를 보내거나 사람을 보내거나 뭐 오게 하거나 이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요셉이 그런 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 요셉의 이해 인생의 이야기를 보면은 이해 안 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한두 가지가. 세상은 요, 요셉을 잘 이해한다라고 하고 알고 있는데 저는 요셉을 많이 아는데 이해가 안 되어집니다. 이 정도 원, 힘든 문제가 왔으면 하나님 앞에 원망도 한번 해보고, 내가 잘못한 게 뭐 있습니까? 한번 하소연도 해보고, 아, 내게 꿈 주더니만 결국 하는 게 이겁니까? 불평도 해보고 할만한데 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요셉은 처음부터 끝까지가 그냥 이해가 안 됩니다. 요셉의 인생은. 왜 그랬을까요? 그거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걸 이해하는 게 요셉을 잘 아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세 가지를 봅니다. 첫째 이유는 요셉에게 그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거였습니다. 영향을 못 미친다 이 말이에요. 요셉과는 관계없는 겁니다. 그건 세상이 한 거예요. 그것은 세상 보기에는 큰 것 같고 세상 사람 보기에는 실패한 것 같지만 요셉에게는 그것은 그냥 지나가는 서론에 불과한 거였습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요셉에는, 요셉에게는 확고한 결말이 있었습니다. 이것대로 끝날 겁니다. 그것이 인생의 마지막입니다. 그게 꿈의 언약이었어요. 오늘 운 이유는 뭡니까? 드디어 원수를 만난 겁니까? 드디어 내가 너희가 보기에 나를 잡아 죽이려고 했어? 나 이런 사람이야. 너희 다 죽었어. 울분에 아주 막 분노에 막 항쟁하는 눈물입니까? 아니었어요. 요셉 이렇게 운 적이 없습니다. 이래 운 적이 없다니까요. 왜 울었을까요? 드디어 자기가 기대하던 그날이 온 거예요. 아버지가 막 꾸짖습니다. 꿈 얘기했더니 그럼 우리 형제와 우리가 다 너 앞에 무릎 꿇고 절하겠느냐? 하고 꾸짖은 거예요. 요셉은 알았어요. 어느 순간 형들은 나에게 와서 무릎을 꿇을 거야. 그걸 나쁘게 생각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존귀하게 사용하셔서 우리 가족과 세계를 살릴 것이야. 어려울 때 참고 인내했던 이유, 원망 안 했던 이유는 바로 그 순간이 오는 것을 바라봤기 때문이었어요. 노예가 되고 팔려가고 누명 쓰고 감옥 가고 하면서도 참았던 이유는 그거 하나였습니다. 꿈, 저 꿈 이루어질 건데 언제겠는가? 바로 그날이었어요. 딱 와서 보니까 열 명이 딱 무릎 꿇는데 보니까 알겠는 거예요. 자기 형들이 온 겁니다. 이때 눈물은 형들 봐서 기쁜 눈물도 아니고 원수 갚는 눈물이 아니고 드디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진 날이었어요. 이것 때문에 요셉은 <clears throat> 집에 전갈 보내고 찾아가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 같습니다. 요셉은 인본주의를 쓰고 싶지 않았어요. 이 귀한 역사 앞에 인본주의를 쓰고 싶지 않았어요. 인간의 것을 말하고 인간의 것을 나타내고 인간적인 것으로 행동하고 싶지 않았어요.
요셉에게는 어렸을 적에 본 것이 있습니다. 자기 아버지 야곱입니다. 평생을 인본주의 사용했어요. 그 아버지 인생을 요셉은 잘 압니다. 사랑하는 아들에게 요셉이 야곱이 얘기했겠죠. 내 인생, 나의 인생. 형 속이고 아버지 속이고 라반 속이고 얍복강에서 죽을 만큼 고생하고 그 다음에 와서 가, 디나가 또 성폭행 당하게 되어지고 막 쫓겨다니고 힘들고, 그걸 요셉은 본 겁니다. 요셉은 알았어요. 하나님을 믿는 요셉이기 때문에 더 알았던 겁니다. 우리 아버지 일평생 인본주의 쓴 아버지, 우리 형들 어쩜 그렇게 아버지 닮아가지고 똑같이 거짓말하고 권모술수 죽이려고 하고 사기치려고 하고, 요셉은 아주 진절머리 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느 순간 요셉 마음에는 딱 들어간 게 있어요. 나는 절대 인본주의 쓰지 말아야지. 나는 하나님의 언약만 붙잡아야지. 나는 내게 주신 꿈대로만 붙잡고 나가야지. 이게 들어갔던 거예요. 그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것을 우리가 각인이라고 합니다. 각인. 인본주의가 써지지가 않는 거예요. 뭐 누가 나를 죽인다, 뭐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막 눈물로 연기하는 거, 그거 별로 의미 없는 겁니다. 내겐 하나님의 꿈이 있고 나는 인본주의 쓸 이유도 없고 그런 신분도 아니고 하나님은 반드시 꿈대로 내게 역사하심을 나는 믿습니다. 요셉이 사람 좋은 게 아니고 인간 됨됨이가 좋은 게 아니고 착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면 사람은 흔들리지가 않는 겁니다. 요셉은 인본주의 쓰지고 싶지 않았었어요. 뭐 굳이 찝어서 얘기한다면 한 번의 인본주의를 딱 써봅니다. 그때가 언제였죠? 술 맡은 관원장. 요셉이 느낌이 왔어요. 아, 바로 왕의 신하가 왔어? 내게 같은 감옥에 왔어? 내가 저 사람 도와줘야 되겠다. 뭔가 이거 하나님이 뭔가 드디어 꿈을 이루게 하는 거 아닌가? 하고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꿈을 해몽해 줍니다. 떡 맡은 관원장이 죽게 되어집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얼마나 기쁩니까? 자기는 방면하고 그 꿈을 해몽해주고, 그때 요셉이 지나가는 발치를 붙잡고 얘기합니다. 관원장님, 나가시거든 저 좀 기억해 주십시오. 인본주의라고 하기에도 모한 인본주의를 한번 사용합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은 그것을 용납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그걸 못하게 한 거예요. 그것마저도 못하게 한 겁니다. 성경편에 술 맡은 관원장은 그것을 잊었더라. 그걸 까마득히, 그게 잊혀지지 않을 건데요. 내가 나왔는데 말이야. 어? 어느 아이가 나에게 꿈을 해줬는데 말이야. 내가 살았어. 그게 잊혀집니까? 그걸 잊은 거예요, 이 사람이. 저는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그건 하나님이. 왜냐? 요셉아, 너는 인본주의 쓰지 마. 너는 언약의 사람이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너는 절대 언약대로 낼 거니까 절대 흔들리지 마.
결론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 언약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가진 주의 백성들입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빼앗기는 문제, 없는 문제, 남겨진 문제, 버려진 문제, 홀로 있는 것 같은 문제 올 수 있습니다. 언약 붙잡고 인본주의 쓰지 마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언약 붙잡게 하시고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며 믿음 갖게 하시며 인본주의 쓰지 않게 하시며 주님 언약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응답받고 승리하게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